오늘의 인사 사월 십삼일. 꽃에 꿀을 빨 때보다는 바람 속에 날개 하느적거리며 날고 있을 때 그 조그맣고 어여쁜 날개 몇 장으로 드넓은 하늘을 펼쳤다 접었다 그러할 때. 오늘도 많이 컸습니다. 비타민 솎아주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. 이파리는 어, 두 개 정도? 손가락 두 개 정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올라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잘 안 클 것 같긴 해요. 오늘은 아홉 시에 틔운 기기가 불 꺼지는 걸 한번 보려고 그래요. 지금은 여덟 시 오십구 분 정도 됐고요. 꺼졌습니다. 아홉 시가 됐다는 뜻이에요. 그럼 우리도 인사해요. 안녕.